안다즈 구경 가요. 안다즈 호텔 욕실 좀 보여드릴게요. 보면 공간이 침실이랑 이렇게 포켓 슬라이딩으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켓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처음 와서 세면대가 이렇게 두 명이 쓸 수 있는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옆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시의 블랙 스텐 느낌의 수전이 이렇게 있고 물자는 아주 세네요. 이렇게 그린이 좀 차분한 그린 컬러여서 제 네일이랑도 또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보면 옆에 이제 화장대가 있고 휴지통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확대경이 있고요. 이제 옆으로 보면 단독 세면대가 놓여져 있고, 그리고 저 뒤로는 샤워 부스가 길게 있는데 저렇게 또 앉을 수 있는 벤치처럼 마련을 해줘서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 욕실은 그린과 블랙 스텐을 조화를 이룬 그런 컨셉의 욕실이었어요. 안다즈 강남 스위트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거실과 이렇게 간단한 테이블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TV의 벽체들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도어가 있어요. 그래서 도어를 열게 되면 침실로 갈 수 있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옐로우를 기본 포인트 컬러로 사용을 하고 거기에 이제 그린이 적절하게 배합되어 있는 그런 컬러 스킴을 갖고 있네요. 이렇게 따라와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TV가 있고 이 침대에서 TV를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굉장히 넓게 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금고와 그리고 다리미대 등이 좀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이 닫혀서 욕실과 차단될 수 있게 그렇게 계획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까지 그 거실, 안다즈 강남 스위트룸 보여드렸습니다.